뭐 궁금하다고 저기 하면 안 된다, 진짜.
와, 다 했어. 형, 자.
엄마 좋아. 야, 야, 인천이 봐라.
엄마 장 깼어, 이제.
절대 문 열면 안 돼. 그거 진짜.
와, 문 열렸어. 우와.
그거 위로 올려, 안 보여.
야, 진짜 이런 거 살면서 처음이다. 어? 여보.
엄마 자리 바꾸면 안 돼?
나, 아니야, 이거 그 대전 오월드에 있잖아.
바꿔도 돼.
아니야, 그럼 엄마가 안 보여.
아빠 운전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이 운전하는 거다, 괜찮아.
이쪽이 안 보여. 아니야, 이쪽이 안 보이는데 아니야. 그쪽이 더 잘 보여.
야, 위에 독수리야, 독수리, 독수리 왔어.
뭐야? 야, 야, 곰, 너 하, 한 방에 죽어, 너.
얘 진짜 그럴 수도 있다.
어, 곰.
그건 한 방에 죽는잖아, 그냥.
우와. 우와.
신기하지?
어, 뭐야, 저기도 곰 있다!
와.
어, 사자 앞에 보니까 무섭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와, 저러니까 재밌지.
야, 근데 얘는 꼬리가 없다?
저 집, 잘렸네.
얘는 다쳤나 보네?
어. 집게로 지금, 어?
어.
집게로 지금 먹이 주는 거야. 좀 환장한다, 애들. <gasps> 꼬맹이도 그 애기, 애기 봐, 좋아하는 거 봐. 오, 애기, 애기, 애기.
음.
애기가 밥 주네.
어.
야, 이거를 안 탈 수가 없다, 안 탈 수가 없어. 독수리 봐.
안 탈 수가 없는데 왜 우리는 여기 있어?
이거 아침부터 와서 기다려야지 탈 수 있어.
근데 아빠는 이거 탈 생각이 없었어.
왜?
얘, 사자. 여보, 암사자들 옆에서 다 자네. 왜 얘네는 안 자? 얘네도 밤에 돌아다니려면 자야 되는데.
어, 겁나 멋있는데?
뭐 지켜주는 거 아니야?
그러게. 제 가운데 있는 애가 제일 세네.
그런가 봐. 가운데, 가운데 내가 왕인가 봐.
예. 응. 가운, 가운데 자리는 아무나 못. 암사자들 일어난다. 어.
요 앞에, 요 앞에가 암사자네, 지금.
어, 암사자들 자고 있는데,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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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지금 두 번째, 첫 번째가 아니야. 얘, 얘가, 얘가 제가, 어.
가운데 말하라, 그, 가만히 있는 애가 일 등인 것 같고, 옆에 있는 애들이 소리 지르니까 다 소리 지르네?
어, 또 왔어. 쟤 또 왔어. 온다, 싸운다, 싸운다.
왜,
오.
에,
왜, 왜 그러지?
오, 소리 엄청 크다.
어, 소리가 얼마나 크면 진동,
기린이?
어.
어.
진짜 길다.
오, 독수리 엄청 많다. 독수리가 연 같아, 연.
아니 뭐 독수리는 자나나다고.
야, 연이 나는 것 같다, 야.
그러니까. 진짜, 아니, 이렇게 말하는데 어떻게 날아?
이거 봐. 도망가지도, 도망가지도.
연이 나는 것 같아요.
야, 여기서, 여기서 음식, 음식 준다.
<gasps> 얘는 뭐냐?
어!
저기서 음식 준다.
어!
사슴들이다.
어, 사파리 사람, 사슴. 저기서 저게 매진이야. 어린이들한테 인기래.
애들이 좋아하겠네.
어. 일본에, 일본 애들 환장한데.
음.
귀엽다가 뭐야. 가, 가오, 가오시, 스고이?
와, 저 사슴 뿔 보소.
야, 동물들의 향수가 뭔 줄 알아?
뭐야? 저 에티야? 아니, 저, 아니, 아니, 저 에티란다. 저 뭐지?
물소.
야, 동물들의, 동물들의 저기 향수가 뭔 줄 알아?
저게 뭐였어? 어? 몰라.
오줌이야, 오줌.
아, 뜨거워.
그, 암,
어, 간다, 이제.
아, 간다. 도, 돈이 사진 좀 찍어주지, 동물 나오면은. 앞에 차가 안 가는데.
여기 좀 봐야지. 어떻게 생겼나.
우와!
우와, 뿔.
얘, 얘도 오줌 싼 거 봐.
아, 뿔 이렇게 생겼어?
하얀색이다, 사슴들이.
<gasps> 크다.
빨리 사진 찍어줘.
그냥 이렇게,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뭐야, 꽃사슴
어?
아니, 또 하나, 엄, 아, 옆으로
응.
뭐야, 엄마.
엄마 봐.
쟤 도로까지 나왔는데?
엄마 봐.
쟤 도로까지 나왔어.
어.
<laughs>
이게 바로 야생?
어, 야생. <laughs> 안 도망가.
진짜 문 열어보고 싶다.
어?
<laughs> 진짜 문 열어보고 싶다.
그, 그, 그러다, 그러다 큰일 나는 겨.
엄마, 저기 뒤에서 따라오는데?
얘 눈 좀 봐.
<laughs>
아이.
신기하다.
네가 거기 앉아서 그래. 뒤에 앉았으면 네가 더 좋았는데, 이 바보야.
그러게, 뒤에 앉는 게 낫다, 야.
어, 나 잘, 또 있다.
도원이 자리가 최고야, 지금.
예, 여기 이제 물소 있다, 물소.
우와, 겁나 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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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슴이랑 같이 있네?
사슴 얘 진짜 이쁘다.
꽃사슴.
응, 사슴 이쁘다.
어, 무서워.
겁나 커, 진짜.
우와. 얘 진짜.
뒤에 차들한테 미안하다.
우와.
어, 쟤 물 마신다.
응.
얘가, 얘가 왕인가 보다, 얘가.
우와, 우와, 얘, 얘 되게 크다.
얘가 왕인가 보다.
얘.
뭐야, 얘 뭐야?
우와.
우와.
얘 뭐야? 어, 쟤 쉬 싼다, 저기.
쟤, 쟤 남자다. 쟤 쉬 싼다, 쉬 싼다, 쟤.
엄마, 저기 쉬 싼다. 저기 쉬 싼다.
쉬 싼다.
어, 난 뭐야.
얘도 고추가 밑으로 내려와 있네. 얘 남자야.
음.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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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찍네.
그치?
어디 있어?
우와.
쟤 쉬 쌌어. 쟤 멈춰있네. 쉬 싸고 똥도 싸나 보다.
아니, 음, 안 보여.
엄마. 아니, 얘, 얘 그, 뭐지, 만화에서만 나올 법한.
그래, 그거야.
아이씨,
여보, 우리 이거, 이거 소리나도 이거 빼고 다니면 안 돼?
진짜 크다.
뭐를?
이거.
빼.
어. 엄마, 옆에 서 있어.
고라니 아니야?
네가 고라니를 어떻게 알아?
어이, 내가 파본 줄 알고.
예, 예, 사진이 중요한 게 아니다, 도원아. 열심히 봐라.
응.
열심히 봐야지. 자꾸 사진 찍느라고 애가 못 보잖아.
어, 어.
금세금세 지나가는 걸. 오, 얘는 왜 이렇게 이쁘냐?
이뻐, 사슴.
대박.
어우, 이뻐.
물도 이쁘게도 먹네. 얌전하.
저기 저 위에 산양 있다, 산양.
어, 쟤 하이에나야? 아, 사냥이네.
산양, 산양.
사냥.
어디?
저기 바위에서 내려오는 애.
아유, 저, 저, 저. 음, 코뿔,
음.
어디?
코뿔소 여기로 온다.
얼룩말 있잖아.
야, 코뿔소 좀 봐.
오! 코뿔소 진짜 커.
엄마 태어나 처음 봐.
얘네, 얘네도 놀랬어.
어! 코뿔소 우리한테 온다.
코뿔소 엄마 처음 봐.
오, 코뿔소.
나도 태어나서 처음 봐.
오, 저 뿔. 뿔이 우리 머리만 하네.
왜 저걸로 진짜 저걸로 싸우거든? 저걸로
아이고.
이거 지금, 지금 추월해서 가는 사람들 다 한국 사람들 같아.
뒤, 너도 뒤로 해서 해놔.
엄마 저기 얼룩말도 있던데? 저기 있다, 얼룩말. 엄마 얼룩말 보이지?
어디 어디?
저기.
아, 그러네? 아, 어, 어, 이렇게 바로.
아빠 빨리 가서 하이에나 보자.
하이에나가 있어.
야, 두원아, 괜찮아, 이거 낀다.
하이에나 있어.
핸드폰은 그 안주머니에 누나. 재밌는 거 보겠다.
와!
나 여기서 봐야지.
어, 진짜 코로 먹어.
어. 응, 코로 먹지.
오, 뭐, 사람, 사람이 저만한데 코끼리가 왜 많아.
그러니까. 아까 그게 거짓말이 아니라니까.
근데, 근데 안 무서운가 보다?
어, 괜찮아. 아까 그, 그 실제 크기라니까.
아니, 그 실제 크기랑 다르잖아.
에이, 저 차 좀 빨리 좀 가지.
그건 맘모스야, 엄마.
응, 실제 크기가 뭐.
일본 애들은 배려, 뒤에 저거 할 줄 아니까 배려해서 가는 거야.
똥 냄새나.
그래? 나 안 나는데?
동물들은 냄새 나지.
아, 이게 막자. 진짜 냄새 난다. 아씨.
응. 저 똥 좀 봐. 엄청 많이 싸놨다, 저거.
오.
엄마는 또 똥 얘기야.
<laughs> 애기다, 애기, 애기.
똥, 오줌, 똥, 오줌, 콧구멍, 막 이런 거.
애기들 먹는다, 애들. 그, 원초적인 게 제일 무서워.
뭐, 얘네는 근데 왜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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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가 엄마 거 봐, 뺏어 먹는다.
어, 애기가! 그니까.
어디?
봤어? 여기.
나 봤어.
응?
새끼 아니야, 근데.
음, 이 정도면 엄청 큰 거지.
얘, 얘네가 큰 길이네, 얘가, 얘네가.
저기, 저기 맨 뒤에 있는 게 제일 큰데?
어, 길.
아우, 길다. 진짜 길다. 어, 저 꼬리 좀 봐. 머리카락 같아. 머리카락 같아, 꼬리가.
오.
그치?
뭐, 진짜네, 저거.
가지고, 가지고 노나 보다, 쟤.
애 빼서.
응.
엄마 백호가 오고 있어.
저기 앉아있어, 저기 앉아있어.
백호가 제일 멋있어.
앉아있어. 저기 앉아있잖아.
어, 뭐야?
어. 저기 앉아있는데, 호랑이 같아.
오.
저 호랑이 지금 집에 가고 싶은가 봐. 그지?
나 얼룩말 같은데, 저거?
문 안 열어주니까.
누가 봐도 호랑인데?
호랑이요.
문 안 열어주니까 지금.
그러니까 뭘 봐, 자꾸 바라봐.
제 집이라니까?
어. 네.
치타랑 표범이랑 뭐가 다른데?
여, 여기 코, 뭐, 어, 얘를, 우와.
치타는 여기, 이렇게 주시, 이렇게 줄, 우와! 우와!
우와, 안녕?
<laughs> 깜짝이야.
이런 또 서비스를 해주다니.
어, 깜짝이야. 여기 또 온다, 또 온다.
우와.
우와, 되게 날싸하다. 이러니까 빠르지.
어,
우와, 되게 늘씬하네.
와, 대박.
어, 진짜 멋있어.
저게 다 근육 아니야, 근육.
이게 다 근육이야?
어, 저 다리 근육 봐, 저거.
대박인데?
오.
나 다 뼈인 줄 알았어.
마다카라, 마다카스타라는 거기 만화에 그 돼지 같은 데 있잖아, 왜.
이거 이도원인데?
아니, 얘는 어떻게 이 엉덩이 볼록하고 배 볼록하고 다리는 얇냐?
이거 진짜 이도원인데?
<laughs> 얼굴도 크고. <laughs> 이도원 안녕.
아니.
<laughs>
어, 예, 저기도 있네.
저, 저 차에다 오줌 싸면 재밌겠다. <laughs> 그치?
근데 만약에 이 차에다 사면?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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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물러 왔어. 오, <laughs> 저거, 저거 봐. 우와, 올라가, 차 올라가는 거 봐. 이 새끼 도망간다, 도망간다, 이 새끼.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멈춰, 멈춰.
오, 나이스!
저 차 잘하네. 이리온!
오, 아, 저기 앞에 대박이겠다.
<laughs> 제가 지금 몰고 있어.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
저, 저기 뭐 벼슬처럼 저 바람에 날리는 것 좀 봐.
뭐, 저 줄무늬 봐봐, 저거.
그러니까. 우와, 얼룩말.
어, 차 운전 하는 거 보소.
잘하네.
어디, 쟤, 쟤, 쟤 또 몰러 간다. 굳이 저렇게 몰 필요 있나? <laughs> 되게 열심히 일하는 것처럼 하는데. 어.
이게 어떻게 뭘 해야 되나 보지.
그러니까 그 경계선이 있나 보네.
음, 이쪽으로 가지 못하게.
어, 이쪽으로 온다.
예, 밥 먹네.
뭐, 저 까마귀야, 저거?
소리 좀 봐.
이게 낙타야?
아니야, 낙타 아니야.
낙타, 저기는 낙타.
사슴이야?
오, 내 쪽이다, 나이스!
까마귀 되게 많아.
어, 저기도 내 쪽이야! 오.
우와. 뿔, 뿔 좀 봐. 뿔 멋있다.
여긴 진짜 초식동물 완전.
어, 낙타다!
와, 쟤 또 몰이한다. 낙타 몰이한다.
아, 저 가까이서 봐야 되는데, 저 머리. 어, 얘네가 쳐다보고 있어. 어, 얘 진짜 크다, 임마, 얘.
얘 뭔데? 얘 술록 아니야?
마, 백호랑이가 쓸까? 코끼리가 쓸까?
호랑이.
호랑이?
응. 근데 호, 코끼리가 양이 많으면 호랑이도 져. 근데 한 마리일 때는 무조건 호랑이야.
그럼 호랑이가 제일 센 동물에서.
품고 저기 왕이라고 동물의 왕이라 하잖아.
어, 침 흘리는 거.
엄마 동물의 사자고. 걘 동물의 맹수야.
이게 다 침이야?
아니, 낙타 입에서 침 나오는가 봐, 지금. 침 찌찌찌 뱉잖아.
얘네, 아, 이쪽.